안녕하십니까, 짜투리 경제학입니다. 이번에는 2018년 7급 공무원 나책형 20번입니다. 어느 경제에서 총생산함수는 y equal 100 루트 n이고 노동공급함수는 n equal 2500 p분의 w이며 생산 가능 인구는 3000명이다. 이 경제에서는 실질 임금이 단기에는 경직적이지만 장기에는 신축적이라고 가정하자. 이 경제의 단기와 장기에서 일어나는 현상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단 W는 명목임금, P는 물가 수준을 나타낸다. 우선 보기를 보시면은 3번 장기균형에서 실업자는 500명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장기에는 실질임금이 신축적이라고 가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장기에서 만약에 초과 공급이나 초과 수요가 있을 때, 노동에서 초과 공급이나 초과 수요가 있을 때 실질임금이 신축적으로 변화하기 때문에 초과 공급 또는 초과 수요가 해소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실업자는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답은 바로 3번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 각각 다른 보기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균형에서 취업자 수는 2,500명이다. 노동시장에서 이제 균형은 노동 수요와 공급이 일치하는 수준에서 결정될 것입니다. 노동 수요는 미시경제학에서 공부했듯이 실질 임금이 노동의 한계 생산성과 같아지는 것에서 노동 수요가 결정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NPL을 구해보면은 총생산 함수에서 총생산 함수를 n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은 50 곱하기 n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이 되어서 이거는 루트 n분의 50으로 쓸 수 있을 것입니다. 노동 공급 함수는 n equal 이렇게 기재되어 있는데 이걸 p분의 w에 대해서 다시 정리를 하면은 2500분의 1 n이 되겠습니다. 그럼 노동 수요하고 공급이 일치하는 점은 2500분의 1 n이 루트 n분의 50과 같아야 됩니다. N을 여기다가 적어보면은 대각선을 곱해서 같으면 됩니다. 그러면 n 곱하기 루트 n이니까 n분의 2분의 3승이 될 거고, 이퀄 50 곱하기 2500은 50 곱하기 50입니다. 그러면 n분의 2분의 1 삼성 50분의 3승. 그러면 n분의 2분의 1이 n의 2분의 1승이 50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즉 n의 2분의 1이 50이 되니까 각각을 제곱하면은 n은 2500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장기 균형에서 취업자 수는 즉 균형 노동량은 2500이 된다. 맞습니다. 그럼 n이 2500이면은 이 2500을 노동수요나 노동공급 둘 중에 아무데나 넣어보면은 2500을 대입하면은 P분의 W는 1이 됩니다. 즉 실질 임금이 1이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명목임금이 10이라면은 당연히 물가 수준도 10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2번은 맞는 보기입니다. 4번 기대치 않은 노동수요 감소가 발생할 경우 단기적으로는 실업이 발생한다. 단기에서는 실질 임금이 경직적이라고 했습니다. 노동 공급과 노동 수요가 있을 때 노동 수요가 감소하게 되면은 실질 임금은 경직적이기 때문에 이만큼의 초과 공급이 발생해서 실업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4번도 맞는 보기입니다. 답은 3번입니다. 감사합니다.